조금만 뒤로 나갈게요. 오케이, 그대로. 옆으로 살짝만. 그렇죠. 아, 멋있다. Good. 오케이. 오케이, 좋아요.
걱정을.
그대로. <laughs> 그대로 좋습니다. 오케이. 자, 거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아버님이 왼손으로 그냥 아드님 그냥 어깨에 툭 한번 올려볼게요. 그렇지. 오케이. 좋아요. 친구분 오른손만 살짝 툭 내려볼까요? 그 상태로 그냥 아빠 옆으로 살짝만 자연스럽게 가볼게요. 그렇죠. 오케이. 그 상태로 힘 빡! 그렇지. 오케이, 좋아. 그렇지. 아버님은 자연스럽게 아들도 보고 자연스럽게 하면 돼요. 장난도 좀 치고. 그렇지. 아들이 지금 표정이 그렇지. 좋아. 잘한다, 잘한다. 좋아, 잘한다. 그렇지.
오,
오, 좋아, 좋아.
오늘도.
좀 더 자연스럽게. 다른 포즈도 한번 해볼까요? 오케이. 아빠도 서로 바라보면서 그냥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오케이, 좋아. 그렇지. 좋아.
안 찍었.
잘한다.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좋아. 잘하네. 오케이. 아, 너무 다정하다. 좋아, 좋아. 오케이.